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글로벌 시장 동향과 투자 전략 자료, 이걸 좀 깊게 파보려고 합니다. 6월 12일자 데이터인데, AI 열풍부터 금리 인하 기대감, 또 지정학적 이슈까지 다양한 신호들이 막 섞여 있어서 아주 흥미롭습니다. 저희 목표는요, 이 복잡해 보이는 정보들 속에서 가장 중요한 흐름, 그리고 그 의미를 딱 짚어내서 여러분이 시장을 좀 더 명확하게 보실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.
네, 보내주신 자료를 보니까 확실히 서로 다른 힘들이 시장을 막 끌고 당기는 그런 모습이 꽤 뚜렷하게 보여요. 그래서 어떤 점이 제일 중요하고 또 이것들이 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 좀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자, 그럼 먼저 미국 증시부터 시작해 볼까요? S&P 500, 나스닥, 다우지수 뭐 다 올랐네요. 특히 눈에 띄는 게 오라클인데 와, 주가가 13% 넘게 급등했어요. 이건 역시 AI 기대감이 크게 작용한 거겠죠?
네, 맞습니다. 그 오라클의 클라우드 사업하고 AI 서비스 수요 전망치가요. 시장 예상을 뭐랄까 확 뛰어넘었어요. 그러면서 주가가 정말 폭발적인 반응을 보인 거죠. 이게 또 마이크로소프트나 엔비디아 같은 다른 기술주들한테도 좋은 영향을 미쳤고요. 그러니까 AI 테마가 여전히 시장을 이끄는 아주 강력한 힘이라는 걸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입니다.
아, 근데 모든 기술주가 다 같이 웃은 건 아니네요. 보니까 보잉은 인도 사고 여파로 한 5% 가까이 빠졌고, 게임스탑은 그 유상증자 발표하고 나서 20% 넘게 확 떨어졌어요. 또 신규 상장한 차임 파이낸셜은 첫날 엄청 올랐고요. 이런 걸 보면 시장 전체 분위기보다는 개별 기업의 어떤 소식 이런 거에 따라서 주가가 확확 움직이는 것 같아요.
아, 네. 정확한 지적이세요. 이걸 소위 차별화 장세라고 하죠. 물론 시장 전체 방향성도 중요한데 지금은 개별 기업 실적이나 뉴스, 뭐 이벤트, 예를 들면 방금 말씀하신 사고나 유상증자, IPO 같은 거요. 이런 게 특정 종목 주가에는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국면입니다. AI라는 큰 흐름 속에서도 이제 옥석 가리기가 진행 중이다, 뭐 이런 신호를 볼 수 있겠죠. 아, 그리고 유상증자는 기업이 자본 늘리려고 기존 주주나 다른 사람들한테 돈 받고 새 주식 주는 건데 이게 단기적으로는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주식 가치가 좀 희석될 수 있다는 우려 때문에 주가에 부담이 되기도 하고요.
그렇군요. 자, 그럼 채권 시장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미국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4.36%로 좀 내려왔네요. 장기 평균보다는 아직 높긴 한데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좀 내려가는 추세가 보여요.
네, 이 변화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최근에 발표된 그 소비자 물가나 생산자 물가가 예상보다 좀 낮게 나왔거든요. 그리고 실업 관련 지표들도 조금씩 오르는 모습을 보이면서 아, 시장이 이제 연준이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다, 이런 기대감을 가격에 미리 반영하기 시작한 겁니다. 특히 10년물, 30년물 국채 발행도 잘 됐다는 건 채권 수요가 아직 탄탄하다는 걸 보여주고요.
그래서 시장은 다음 주 FOMC 회의, 그러니까 미국 기준금리 정하는 회의죠. 거기서는 일단 금리 동결을 예상하는데 9월에는 금리를 내릴 가능성을 한 60% 정도, 그 정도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.
오, 흥미롭네요. 물가 둔화 신호는 꽤 보이는데 9월 인하 가능성이 60% 정도면 시장이 아직은 좀 조심스러워하는 걸까요?
네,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. 연준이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아직 경계심을 풀지 않을 거라는 전망도 있고요. 아니면 뭐 다른 변수들을 좀 더 지켜보려는 걸 수도 있겠죠. 금리 결정이라는 게 사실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니까요.
그렇군요. 자, 그리고 달러 가치는 약세를 보여서 작년 4월 이후 최저 수준이라고 하고 반대로 금값은 오르고 있네요. 유가도 중동 리스크랑 수요 기대 이런 것 때문에 WTI 기준으로 68달러 선까지 꽤 올랐어요.
네, 이게 전형적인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질 때 나타나는 모습 중 하나입니다. 금리 인하 기대감은 보통 달러 약세 요인이 되고요. 달러가 약해지면 금 가격은 오르는 경향이 있죠. 여기에 안전자산 선호 심리도 좀 더해진 것 같고요. 유가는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감, 이거랑 또 경기 회복되면 원유 수요 늘 거라는 기대감, 이 두 가지가 같이 작용하면서 가격이 오른 걸로 보입니다.
글로벌 증시 쪽을 보면 유럽은 영국 GDP가 좀 안 좋게 나와서 소폭 하락했고 중국 항생지수도 내렸네요. 근데 연초 대비로는 여전히 20% 이상 오른 상태라고 하고요. 지역별로 좀 상황이 다르네요.
맞습니다. 제각각이죠. 자, 이걸 좀 정리해보면 현재 시장은 크게 봐서 첫째로 AI가 이끄는 기술주 성장 기대감, 그리고 둘째로 물가 둔화나 고용지표 약화에 따른 금리 인하 기대감, 이런 긍정적인 요인들이 있고요. 또 동시에 셋째로는 중동 같은 지정학적 리스크, 넷째로는 미국의 어떤 무역 협상 움직임 같은 불확실성 요인들, 이런 것들이 서로 막 영향을 주고받는 아주 복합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그렇군요. 그럼 이 모든 정보들을 종합했을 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핵심은 뭘까요? 그러니까 AI 열풍은 계속됐는데 또 금리 인하 기대감도 커지고 있고 하지만 동시에 개별 종목 리스크나 지정학적 변수 같은 것도 절대 무시할 수는 없다. 뭐 이런 건가요?
네, 바로 그 점입니다. 기술주, 특히 AI 분야의 잠재력은 분명히 매력적이죠. 하지만 동시에 거시경제 환경의 변화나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돌발 변수들의 영향력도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따라서 자료에서 제시된 분석처럼 AI 같은 성장 분야에 계속 주목하면서도 금리 변동이나 지정학적 위험에 대비할 수 있는 뭐 채권이라든지 원자재 같은 다양한 자산을 좀 같이 고려하고 지역적으로도 분산 투자하는 그런 균형 잡힌 접근이 중요해 보입니다.
네, 오늘 분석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네요. 이렇게 AI 성장 스토리와 거시경제 불확실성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상반된 신호가 같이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은 앞으로 몇 주간 어떤 요인이 시장을 더 강하게 움직일 거라고 보시나요?
이 AI 열풍이 다른 분야로 더 확산될 수 있을지, 아니면 다시 금리나 지정학적 이슈 같은 거시적인 요인들이 전면에 나설지, 이걸 지켜보는 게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